여러분, 기네스북이라는 게 있죠? 기네스북이라는 게 뭐냐면 전 세계적으로 정말 희귀하고 찾기 힘든 그런 것들을 제 기록으로 남겨놓는 그런 단체가 있습니다. 그걸 기네스북이라고 그러죠. 이 기네스북에요, 이즈미 시게치우라고 하는 사람이 120세 237일을 살아요. 놀래지도 않아. 진짜 우리 교인들 참 희한이야. 아? 120세 237일을 살았다니까. 그렇지. 이제 반응이 와야 뭐 말씀을 전하는 뭐 재미라도 있지 도대체. 120세 237일. 예, 엎드려 절받기다. 그런데요, 이분이 237일이니까 120세 237일이면 1년 365일이니까 101만 더 살면 며칠 사는 거예요? 121세 사는 거잖아요. 이거 그냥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이즈미 시게치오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오래 살았다고. 전 세계 공식적 기록이라고. 이제 그만하셔 이제. 그런데요, 이분이 120세 230일 살고 나면 기자회견을 잔치를 벌여놓고, 잔치를 벌였을 때 사람들이 이제 궁금할 거 아니에요. 세상에 사람이 저렇게 오래 살 수 있을까 싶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와가지고, 기자들이 와가지고 뭐 장수의 비결이 뭡니까? 어쩌고 저쩌고 막 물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뭔 질문을 했냐면, 직구 때도 기자 한 명이 이렇게 질문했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좋아하는 여성의 타입은 뭡니까? 그랬어요. 좋아하는 여성 스타일은 뭐냐? 그랬더니 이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래봬도 내가 짓궂은 면이 있어서 나는 연상의 여인을 좋아해. 할렐루야. 뭔 말인지를 모르지 또. 네. 알아들었어요? 120세 237일 살았는데 연상의 여인이 있을까 없을까? 없지. 그러니까 이 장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깔깔깔깔 웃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했는데도 웃지 않는다는 얘기는 여러분에게 책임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전하는 내가 책임입니다. 미안합니다. 예, 썰렁 개그였습니다. 예, 할렐루야. 우리 옆에 사람하고 인사하고 말씀드립시다. 오늘은 이렇게 인사할게요. 당신에게 힘이 되어 줄게요. 시작. 옆에 사람한테 당신에게 힘이 되어 줄게요.
어제 부부간에 싸우고 나온 집도 있는가 보고, 예, 부부간에 싸우고 나온 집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니까. 예, 당신에게 힘이 되어 줄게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말 하셔 이제 여기 가요. 틈을 줄 수가 없어 그냥. 자, 여기 봐요 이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할 일이 있어요. 뭐를 해야 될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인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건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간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누가 기뻐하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아멘입니까? 그렇죠. 그럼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라고 할 때 이 하나님의 뜻이 뭐냐? 성경은 참 많은 곳에서 이야기합니다만 우리가 늘 익숙한 말씀을 갖고 내가 말씀 전할게요. 잘 익숙지 않은 말씀은 또 어려우니까. 익숙한 말씀 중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밖에 많이 있습니다만은 항상 뭐하라? 기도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그 다음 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뭐하라 또? 이 말을 한마디로 줄이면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날마다의 삶 속에서 예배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예배라 그러면요, 흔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예배는 지금처럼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공적인 예배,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정해진 순서에 의하여 드려지는 이 공적인 예배만 가리켜서 우리는 예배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것만이 예배라고 얘기하지 아니하고 영적 예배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그죠? 우리 금방 읽었잖아요. 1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영적 예배라는 것은 뭐예요? 정해진 시간도 없고 정해진 순서도 없고 정해진 장소도 없이 아무 때고 언제나 매일같이 드려지는 예배를 우리는 영적 예배라고 그럽니다. 교회에서 나오는 공적 예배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드려지는 이 영적인 예배가 또한 아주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뭐라고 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가 있다면 그것이 내 인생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이런 영적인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5장 42절 말씀 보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잘 가르쳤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영적인 예배를 매일같이 날마다 드렸다 이 말이에요. 그랬더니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하신지 아십니까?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 보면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그렇게 말했습니다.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을 더하게 하셨죠. 영적인 예배를 매일같이 드리는 그런 예배 분위기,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보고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을 더하게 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이 로마서의 말씀은요, 총 16장으로 되어 있어요. 1장부터 11장까지는 교리적인 측면, 이론적인 측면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12장부터 마지막 16장까지의 말씀은 실천적인 행동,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11장 이론에서 실천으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그러므로 라고 하는 말을 시작을 해요. 그죠? 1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라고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앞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봐서, 예? 당신들이 예수 믿어서 이렇게 거듭났으니 그러므로 이제는 예수 믿고 난 뒤에 삶은 달라져야 된다. 거듭난 삶을 살아야 된다. 믿는 자로서의 삶의 모습이 보여야 된다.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라고 하는 말. 바울은 이렇게 앞에 이론과 실천을 갈라지는 이 경계선에서 그러므로 라고 시작을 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첫 번째로 요구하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야? 오늘 1절을 보니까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것이 뭔가? 이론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된다. 그 얘기죠. 앞에 11장까지, 1장부터 11장까지의 이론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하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거예요. 누구를? 너희 자신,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구약의 제사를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구약의 제사는 사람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반드시 가축 동물을 데리고 와야만 했습니다. 양이 됐든 소가 됐든 송아지가 됐든 염소가 됐든, 가축들을 데리고 제사장에게 오면 제사장 앞에서 내 모든 허물과 내 모든 죄를 이 짐승에게 손을 얹고 안수기도 하면서 이 짐승에게 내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고요.
제사장이 보는 앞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 가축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짐승의 피를 보고 내가 짊어졌던 그 모든 못된 죄를 짐승의 피를 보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이게 구약의 제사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반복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습성이 되다 보니까 습관화되어져 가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아, 지난 일주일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 죄가 많아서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야지 하고서 동물을 끌고 와서 뒤집어 씌우고 기도하고 제사장이 보는 앞에서 이제 잡아서 제사를 지냈어요. 그래서 용서받고 룰루랄라 하고 감사하며 갔어요. 근데 지나고 나니까 또 똑같은 죄를 또 범해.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아이고 오늘도 내가 또 범죄했구나. 아이고 또 주일날 가서 또 예배 드려야지 하고 또 짐승 한 마리 가지고 와가지고 또 똑같이 안수기도 하고 짐승 다 뒤집어 씌워놓고 그리고 내가 또 용서받았어. 이것이 반복되곤 반복되곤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이 뭐냐? 아이고 괜찮아. 아, 다음 주에 가서 또 회개하면 되지 뭐. 아, 인간의 연약함 우리 주님이 다 아시는데 뭐. 아, 우리가 무슨 신이요? 아, 괜찮아. 아, 다음 주에 가면 또 뭐 회개하면 되지 뭐. 사람들의 마음이 그렇게 바뀌더라는 거예요. 예? 처음에는 벌벌벌벌 떨던 사람이 한 번 짓고 한 번 짓고 또 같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또 짓고 와서 회개하고 이렇게 반복되다 보니까 아주 습성이 돼가지고 이제는 죄 짓는 것도 아무렇지도 않아. 뭐 다음 주에 가면 회개하면 되는데 뭐. 우리 주님 앞에 회개하면 뭐 다 용서받는데 뭐 문제요? 아, 다음 주에 가면 또 바치면 되지 뭐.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게 바뀌더라는 거예요. 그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들은 아닌 줄 아는가 봐요. 그죠? 나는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사람이란 마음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얘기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하는 말은 죽어있는 그 과거에 구약의 죽은 동물을 가지고 드리라는 말이 아니라 너 자신의 제물이 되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거룩한 산 제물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왔으니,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오셨으니 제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뭐 하고 있어요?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배는 뭐가 필요했어요? 제물이 필요했지요. 그러면 오늘 예배 드리는 여러분 제물이 필요한데 뭐가 제물입니까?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몸이 하나님 앞에 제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내 자신이 제물이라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물은 반드시 죽어야 됩니까? 안 죽어야 됩니까? 죽어야지. 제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는요, 죽어야 됩니다. 짐승의 제사장 앞에 보니까 죽었어. 날 대신해서 죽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받으셨어요, 주님이. 그럼 오늘 예배 드린다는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죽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예배예요. 아멘입니까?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있는데 내 인간의 못된 습성과 내 예수 믿기 이전의 과거의 모든 것들을 이 시간 내 문한 부분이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내가 죽어야 된다. 내가 죽었는가 죽었지 않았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오늘 예배 속에서 여러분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울은요, 헌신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요. 산 제물을 드리라 그러니까 아주 무서운 얘기 같아서 이 말을 다른 말로 내 약한 말로 바꿔볼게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헌신이라는 얘기예요. 헌신. 헌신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죠? 헌신한다. 헌신한다는 말은 다른 말은 뭐다? 몸을 드린다는 거예요. 몸을 드린다. 그래서 오늘 말씀 뭐라고 하세요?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래서 권한다고 나오죠. 명령한다고 나와요? 권한다고 나와요? 권한다고 나오죠. 명령한다는 말이 안 나옵니다. 지금 1절에서 말씀 잘 보시라고요. 바울은 그래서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권면했지 내가 명령하노니 라고 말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는 이야기는 내가 억지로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내가 자원해서 내가 자발적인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그것이 헌신이지. 예를 들어볼게요. 닭과 돼지가 어느 날 길을 가다가요, 참 불쌍한 사람을 만났어요. 이 닭과 돼지도 지능이 있는지라 보니까 참 불쌍한 사람 먹을 것이 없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몸이 그냥 피폐해진 상태에서 있는 모습을 봐서 불쌍하게 여겨져갖고 닭이 돼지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야 돼지야, 참 저 사람 보니까 말이야 얼마나 가난한지 먹을 것이 없는지 왜 이렇게 빼빼 말라가지고 저렇게 가는지 모르겠다. 그러니 우리가 좀 달걀과 햄을 주고 좀 도와주자 그랬어요. 그런데 이 돼지가 하는 말이 난 싫어 그러는 거야. 왜 싫은데? 너는 닭은 너는 달걀만 남으면 주면 되지만 나는 햄을 주려면 나는 내 자신 죽어야 되는데 나 죽기 싫어? 그랬다는 거예요. 돼지는 헌신이 뭔지를 알아요. 닭은 달걀 난 걸 달걀 주면 돼. 이거는 기부요. 기부.
뭔 말인지 아셨어요? 우리 기부해요, 안 해요? 사회복지기관이나 다른 데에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때 기부하죠? 이거는 기부예요. 돼지처럼 내가 죽어야 햄을 만들어서 줄 수 있는 게 이건 헌신이에요. 여러분, 기부하지 마시고 헌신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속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맥추 감사 주일이라고 와서 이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텐데 이 헌금을 기부로 하지 마십시오. 이 헌금을 헌신으로 주님 앞에 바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부하는 것은 하나님이 받아주시지 않아요. 헌신하는 걸 받아주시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뭔가 합니까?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랬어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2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그럼 이야기했으니까 이 세대라는 것은 뭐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 시대의 풍습과 이 시대의 관습과 사람들이 생활하는 모든 것들을 본받지 말고 어떡하라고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세상 사람들이 똑같이 살아가고 있는데 그 살아가는 삶의 모습과 정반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남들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남들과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려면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산파들이 나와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막 늘어나니까 바로가 겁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그냥 내버려 뒀다가는 나중에 전쟁이라도 나면 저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의 뒤통수를 칠까 두렵다. 그러니 여기서 더 이상 성장할 수 있도록 놔두면 안 되겠다. 큰일 나겠다 싶어서 산파들을 불러다가 명령을 내립니다. 야, 너희들은 히브리 여인들이 아기를 낳을 때쯤에 빨리 가가지고 남자아이가 낳았으면 죽여라. 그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런데 이 히브리의 산파들이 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 바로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바로가 막 꾸중을 줬어요. 아니, 니네들 목숨이 두 개나 되냐? 어찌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왜 여인들을 살려놨느냐? 왜 아들들을 살려놨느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임금님, 히브리 여인들은요 애굽의 여인들과는 달라서 우리 산파들이 도착하기 전에 벌써 애를 다 낳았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자신의 목숨을 내던진 그러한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예? 그래 했더니 하나님은 어떻게 축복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보시고 그들의 집안을 번성하게 하셨더라. 그들의 집안을 어떻게 했더라? 번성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이 산파들도 애굽의 바로 왕이 왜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남들은 다 그렇게 하는데 나만 유별나게 왕따 당할 일이 뭐 있어? 그렇게 시류에 휩쓸려서 살아갈 수 있었을 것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의 말을 듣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더 좋아했기에, 목숨 내던지는 그런 헌신을 했기에 우리 하나님은 그들을 죽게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번성하도록 축복해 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란 뭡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라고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이여 나에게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이 시간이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갈릴리 사역을 하실 때 어느 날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이 복음 전하는 현장에 찾아오지요. 그때 누군가 예수님의 가족을, 어머니와 형제들을 발견하고는 예수님에게 쫓아와가지고, 예수님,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의 형제들이 저 대문 밖에 있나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얘기하지요. 누가 내 형제 자매 모친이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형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 있지, 혈육으로 피를 난 가족이라고 예수님의 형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수님 분명하게 새로운 가족의 개념을 분명하게 얘기해 주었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4절 말씀 보면 바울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뭐냐? 바울이 해석하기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살았던 그 모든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살았던 삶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 마태복음 18장 14절 말씀 보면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우리 아까 읽었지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렸던 우리 예수님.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것이 뭔가 하면 예수님처럼 오늘 우리가 내 뜻을 펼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그런 삶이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결론을 맺을게요. 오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3대 3, 3대 3. 첫째 뭐? 헌신. 두 번째 뭐? 변화. 세 번째 분별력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따라해봐요. 헌신, 변화, 분별력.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변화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늘 물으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 늘 물으십시오. 내가 이런 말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면 영광을 가리는 것일까? 라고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거든, 하나님의 뜻이 아니거든, 내 양심에 거리낌이 생기거든, 이건 분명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아닌 줄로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냐 아니냐, 늘 내 자신에게 물어보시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시면서 기왕에 예수 믿을 바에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어요. 오늘 맥추 감사 주일을 지킨 여러분, 나와 이 1년의 반을 정말 감사하면서 남은 6개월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 통하여 진정 우리가 이